지난 이일 무상원조 전담기관인 한국국제협력단 KOICA가 개발도상국 해양환경 무상개발 사업 확대를 위해 해양환경관리공단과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개발도상국을 대상으로 한 무상개발 협력 사업의 효과적 수행을 위해 추진된 이번 업무협약 체결식에는 해양환경관리공단 장만 이사장과 KOICA 김인식 이사장을 비롯해 양기관 임직원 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KOICA 김인식 이사장은 지구의 칠십일 퍼센트가 물로 이뤄진 상황에서 해양 환경의 올바른 개발과 오염 방지가 국제사회의 중요한 협력 사업으로 부각되고 있다며 앞으로 개도국의 해양 환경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나설 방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장만 이사장은 개도국 무상원조 사업을 전담하는 KOICA와 함께 해양 환경 분야의 다양한 협력 사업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 우리나라 국가 위상을 증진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양 기관은 해양환경과 해양오염 관리 분야 국제협력 사업, 해외 현지 기관과의 공동조사 및 연구, 관련 사업의 정보 공유 등 다방면으로 협력할 것을 합의했습니다. 전 세계 개발도상국을 대상으로 무상원조 사업을 수행해온 KOICA와 국내외 해양환경 보전 및 오염 방제 활동을 하는 해양환경관리공단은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개발협력 사업 추진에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오일 동아시아 해양환경관리협력기구 지방정부 네트워크가 안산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지속가능한 미래 해양도시를 주제로 이천십육 피엔엘지 국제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동아시아 해양환경관리협력기구와 지방정부 네트워크가 공동 주최하고 안산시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동아시아 구 개국, 사십오 개 지방정부 가운데 이십팔 개 도시 전문가, 공무원 등 관계자 삼백여 명이 참여해 칠 일까지 진행됐습니다. 이날 노라이니 로스란 지방정부 네트워크 회장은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해양을 관리하면서 다음 세대에게 전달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도시를 안전하게 만들고 지속가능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회원 도시 간 공동의 비전을 담은 전략행동계획을 논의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제종길 안산시장은 환영사에서 이번 컨퍼런스는 지속가능 개발 목표에 대한 이해와 지방정부 네트워크와의 연계를 통해 서로 간의 우수한 사례들이 공유되고 확산된다면 해양을 기반으로 하는 미래의 지속가능한 도시로의 발전과 함께 동아시아의 공동번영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기술 워크숍과 공개 토론에서 논의된 결과는 지방정부 네트워크가 열일곱 개의 유엔 에스디지에스를 달성하기 위해 향후 오 년간 총체적으로 각국의 지방정부의 실행을 이끌어낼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칠 일에는 안산문화예술의 전당 국제회의장에서 시장 컨퍼런스 종료 후 지방정부 네트워크 전략행동계획과 안산선언문이 채택됐습니다. 지난 육 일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 G 이십 정상회의를 마치고 라오스를 방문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현지 국영 언론인 비엔티안 타임스와의 서면 인터뷰를 통해 양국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의미 있게 시작하게 되길 바란다면서 라오스와의 우호 협력 관계를 한 단계 격상시켜 나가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박 대통령은 한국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라오스를 공식 방문하게 돼 매우 뜻깊게 생각한다면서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양국 미래 협력의 청사진을 함께 그렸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이어 분냥 대통령과의 이번 정상회담이 교역 투자와 인적 교류는 물론 보건 여성개발과 같은 분야에서도 협력의 잠재력을 실현시켜 나가는 중요한 기회가 되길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박 대통령은 새마을 운동과 관련해 우리 정부는 라오스의 삼상 정책과 연계해서 다양한 농촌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면서 현재 라오스에서는 새마을 운동 사업을 포함해서 약 칠천만 달러 규모의 열네 개 공적개발 원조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앞으로도 코리아 에이드를 비롯해 다양한 사업들을 추가 지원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한국은 아세안 경제공동체 출범을 새로운 모멘텀으로 삼아 관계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면서 앞으로도 한국은 아세안이 신뢰할 수 있는 전략적 동반자로서 공동체가 미래로 나가는 여정에 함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ODA web.tv 이수민이었습니다.